연애와 인간관계를 다루는 리플 채널의 멤버들과 오이 합방을 하게 된 현솔. 그중 젠지 아카데미 헤드코치 빙고가 아우솔에 대해 충격적인 평을 내리게 되는데.
네, 성공.
대성공.
아, 피오라 너무 재밌다. 아, 롤 너무 재밌는데? 아, 나 롤 왜 이렇게 재밌지? 아, 이러면 안 되는 게 안 되는데?
롤로 먹고 사시는 분이 이러면 안 된다뇨. 롤이 재밌어야죠.
아, 재밌다. 아, 저 찐막 할게요, 찐막.
오케이, 오케이. 막판 하고 갑시다.
오케이.
유튜브 각 만들어주고 가시는 건가요?
당연하죠. 녹화 켰죠?
오케이, 지금부터 녹화 켰어요. 자, <laughs> 오늘은 리플 분들이랑 또 게임을 또 하게 됐는데요.
자,
멤버는 리플의 <laughs> 대표님, 빙고님이랑
안녕하세요. 리플대포 빙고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왕,
리플 5% 아닌가요?
너 야근.
아, <laughs>
그리고 리플의 유진님, 그리고 막내 TV, TV랜다.
넹.
막내 TV요?
<laughs> 막내 TV 인성, 그리고
리모컨 어딨어요, 그럼?
그리고 아이돌.
아이돌. 저희 가수 3명 있네요.
한 명 누군데요?
한 명 저 장인들의 노래.
아.
맞네.
<laughs>
장인들의 노래 1시간. 이거 못 참지.
아니. 제가 좀 아우솔 보여드려요?
보여주시나요?
와.
아니, 아니, 아니?
와,
아니, 조용히 해.
아니 방송각 미쳤는데? 와.
아, 나 빙고 아우솔 불안한디?
대깨점화 아우솔이 정화 될까요?
아, 이러면 정화 들어야겠다.
<laughs> 맞으면은 훅 가서 안 맞으면 되긴 해요.
아, 근데 안 맞으면 되잖아.
맞아요.
와, 이 남자.
오케이. <laughs>
아우솔이 그렇게 큰데 안 맞기 쉽지 않을 텐데.
아니 그냥
손으로 크면 뭐해?
꼬리는
내 손이 날랜데. 미드 지금 그냥 손 못 씻는 중 상대. 저 아니고 상대 맞아요.
지금
상대가 그죠?
아, 제발! 저희 노플. 아, 엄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우솔 왜 이렇게 약해요?
예,
아니, 이 똥템으로 어떻게 점수를 올린 거지, 이 사람은?
<laughs> 뭐
아니, 솔랭 아우솔은 막 이걸로 막 킬각 잡던데?
이게
이콜은 또 왜 이렇게 길어? 야, 이거
갈게요.
갑니다.
캐리 엉망진창이잖아, 진짜.
엉망진창 나왔다 지금.
아니, 이거 원 주변으로 톡톡 때리면서 해야지.
아, 그걸 몰랐네, 내가. 미안하다.
야.
나도 하는데.
와, 임유진의 훈수?
<laughs>
아니 이걸 참아?
근데 언제 이데스 하셨대?
제 미드는 2대 싸고 시작입니다. 아, 씨. 아, 죄송해요.
<laughs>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존나 재미없어. 아, 이제 말하겠다.
뭐
아, 너 존나 재미없다.
편집 존나 재밌다로 한마디만 해주세요.
존나.
존나?
아우솔 존나 재밌다.
오케이.
아우솔, 와, 아우.
<laughs>
그럼 이거 깔끔하게 써렌 치는 거 어때요?
오케이.
솔직히 나쁘지 않다. 나 지금 진짜 존나 힘들어.
다시는 도전 안 하겠습니다 하세요.
저 진짜 다시는 도전 안 하겠습니다.
<laughs>
아, 진짜 현솔 리스펙합니다, 진짜. 젠지 강사 하실래요? 아우솔 전문으로? 젠지 문 열려 있습니다.
뭐라고요?
갑자기 메타챔 되면.
베인 연기합니다 했는데 연기 못하고 죽었어.
호불 줘갖고 참을 수가 없어.
오케이. 그럼 이번 판 아우솔 할게요.
아, 진짜.
보통 같은 경우에는 카시랑 앨리스면은 정화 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저는 뭐 앨리스 고치? 피하면 되니까.
어디서 많이 들었지?
<laughs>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나요? 여기로 뛰어.
근데 저거?
너한테 절대 안 타.
아.
햇멈충 등판.
가자!
어?
오케이, 이즈 달려.
오, 아깝다.
아니 수학 얻었다.
이걸 이 악물고 안 쓰네, 저 말을.
하필 나야.
아, 저 말은요.
야!
우후! 이거 한 번 더. 야! 와, 이거지! 여기까지.
너무 달다.
달다.
그래서
이게 사기챔, 아우솔.
누구랑 너무 다른데?
아니 이건 운이 아니었나.
뭐야?
니달리 bottom 가죠?
아, 네, 오케이.
오케이.
네, 먹게요.
Go!
톡, 톡, 톡.
오케이.
뭐야, 어떻게 아, 진짜 현솔님
아.
네.
왜 이렇게 얍삽 있으세요? 로밍 가면 안 되지. 순수하게 라인전.
아우솔은 원래 라인전 안함.
그거 왜 안 알려줬어요 저한테?
아, 오케이, 이거 인장 누가 더 빨리 쌌나 해보죠. 저 바로.
아우솔 사기 챔프잖아요.
아, 몰라, 나 그냥 메자이 바로 살게요. 선메자이.
아, 나도 집 가서 매장
1코어 메자이 25stack.
잠깐만.
어?
빙고 죽겠다.
나 네 개 말 안 했어 아직.
가는 중. 보여주나?
다 피해주고.
무빙 무빙.
오, 무빙.
근데 저 판테온 나왔어.
오. 오. 오, 너무 아까워.
오케이, 이거 인수인계. <laughs> 인수인계 받았거든요?
인수인계.
잠깐만요.
보여주나? 보여주나? 아, 이걸 준다고?
아니, 어쩔 수 없는데 이거?
이걸 준다고? 와, 진짜 너무 실망이야.
아!
현솔님 진짜 메자이 때문에 저 혼자 죽는 거 저 상당히 기분 나빴습니다.
오케이, 메자이 제가 더 앞서가고 있네요. 갑니다. 다 잡죠 저거?
이건 기회야. 내가 다 먹을 거야.
오케이, 가자. 하나, 둘, 셋. 여기서 무빙 피해주고.
어?
이거 왜? 잠깐만. 아, 이거 일부러.
아,
야, 저 니달리 일부러. <laughs> 아, 니달리 일부러 딜 안 하는데요?
오케이, 나이스. 난 0이었고 당신은 5에 3. 격차 줄였죠?
<laughs> 팀이 아닌데요? 이즈리얼 보여주나? 앞비전? 오, 진짜 궁 피해주고? 아! <laughs> 잠깐만.
누가 내 발작 버튼 눌렀어.
아, 이거 야, 안 참으시네.
근데 아.
보여주나가 마법에 다 나오긴 하지.
그니까.
와, 이 경험치 도둑. 아, 감사합니다, 블루.
안 하면 쌍욕 박을 것 같아서.
<laughs>
온몸으로 표현을 하시.
나름 눈치 빠른 남자예요.
오케이, 나이스. 고 딜템만 갈게요.
네.
가는 중.
이즈한테 가는 중. 오케이, 오케이. 가야겠다.
여기서
여기서
까베 없네.
공쓰기!
와우, 이거 다 잡자.
와, 맛있겠다.
후! 일로와.
와, 맛있겠다.
이것도. 어쩔 거야.
거야, 어쩔 거야, 어쩔 거야.
일단 뺏어.
Quadra.
아, 나 뺏으려 그랬는데.
Penta penta penta.
내가 뺏으려 그랬는데.
아 주라.
일단 진짜 뺏어, 진짜 뺏어.
아 주라.
근데 이건 뺏어야 돼.
아, 진짜 뺏어야 돼.
그러니까.
아, 못 자게 해야지.
펜타 뺏어야 돼.
아싸.
어, 뭐야, 나 이거 뺐는데.
까비.
아, 이걸 타네. 아깝다.
아, mana가 없어.
아니, 우리 팀 맞아?
야, 그러니까 너네 팀 맞아?
갑시다. 어, 이거 미드에서 어그로 한번 해보실? 줄듯 말듯, 거리 줄듯 말듯.
그냥 줄게요.
바보인 척, 바보인 척. 오케이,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이거지.
젠지 빙고의 어그로 빙고.
아, 이렇게 호응이 좋을 줄 몰랐네. 역시 나는 상대방한테 인기 많다니까.
다 잡자.
아, 그리고 진짜. 어?
개쓰러.
피해주고, 피해주고.
보여주나? 현솔 보여주나? 현솔 보여주나?
유미스틸, 유미스틸, 유미스틸.
미스틸? 아,
60, 60.
까비, 아.
아.
이거지.
아, 이건 좀 이건.
주문력이 복사가 된다.
832? 미쳤네.
이대로 이제 18레벨 찍으면은 1000 될걸요?
와, 지린.
와.
아우솔 사기챔이네. 전판은 아닌 줄 알았는데.
아니, 아까 아우솔 진짜 쓰레기팀인 줄 알았어.
어?
아까는 아니.
<laughs>
이거 상대 조이라 그래. 사실은 족밥이지.
오케이.
나 그 와중에 당황해서 강타까지 누르는 생각인 거 알아.
아닌 줄.
보여주나?
뭐야, 사라진데?
와, 딜이 그냥 빡! 와! 딜! 피해주고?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카시 어딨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후! 아! 끝난 거 같은데?
밀자. 뭐야.
와, 끝났다.
유튜브가 야무졌다.
와, 빙고님 유튜브 각 바로 진짜 잡아주고 가시네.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하시죠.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바이.
바이, 고생했어요.
들어갑니다.
땡.
아, 이거 벽이라서 안 밀리는구나. 아, 이런. 아니, 살아있어? 어, 살아있네? 어, 잡겠다. 와, 나이스.
<laughs> 아, 이거 아쉽구만.
거기 구경하다가 내가 죽었어, 근데.
어잉?
현솔님 나랑 동갑 아니야. 현솔님이 나보다 나이 많아요.
뭔 소리예요, 누나?